네, 생각을 현실로 실현시켜드리는 십 년차 목수 조창현이라고 합니다. 집이나 농막을 짓고 상업 공간 인테리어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벽체 및 천장 작업, 선반, 수납장 제작, 문 설치, 계단 손수침 등 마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일 년 정도 사용해 보았습니다. 정반에 코팅 처리된 부분이나 디자인, 또 하우징의 퀄리티가 좋아서 인상적이었는데요. 처음 잘라본 자재가 hardwood로 멀바우였는데, 보통 hardwood는 타사 제품 같은 경우 밀었을 때 좀 부담스러운 경우가 있는데, 보쉬는 두부 썰리듯이 잘리는 게 완전 희열을 느낄 정도로 좋았습니다. 충전 table saw와 또 프로코어 십팔 볼트 배터리의 조합으로 유성공구 못지않은 힘이 좋았고 출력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반복 재단을 할 경우에는 배터리나 모터에 또 열이 발생할 수 있는데, 프로코어 배터리는 쿨링 패킹이라고 해서 안에 공간도 주고 그거 배출해주는 특허 기술이거든요. 그것 때문에 프로코어 배터리는 내부의 열을 또 외부로 배출해줘서 출력이 떨어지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오에스비 합판 같은 경우에 커팅을 했을 때 백십일 회까지 커팅이 되고요. 투바이 구조목은 칠십 미터까지 재단이 되기 때문에 하루 종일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가능한데요. 어, 예를 들어서 십팔 볼트 십이 암페어 배터리를 사용하다가 이제 방전이 됐을 때 충전해 놓은 게 없는 경우에 다른 공구에 끼워져 있는 암페어가 낮은 배터리를 사용해도 충전이 되는 동안에 사용하면 되니까 사용하는 데는 지장이 없죠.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제 도장 작업을 하다 보면 도장을 해도 시간이 지나면 이게 도장이 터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기역자 모양으로 따서 작업할 수도 있고, 다락 같은 경우에는 각도가 있는데 지붕 각도가 예를 들어서 삼십오 도이면 역각으로 오십오 도로 나무를 켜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나무를 이제 세워서 켜서 선반이나 수납장을 제작하기도 하고, 창틀 아니면 천창의 잼보드 같은 경우를 또 작업을 하는데 유리합니다. 어, 보쉬 테이블 saw에는 소프트 스타트, 재시동 방지, 안전 스위치 기능이 있습니다. 아, 소프트 스타트는 천천히 부드럽게 날의 회전수가 올라가서 예, table saw를 처음 사용하는 분들이나 아니면 숙련된 분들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 안전 스위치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톱날이 끼거나 멈추는 경우, 아니면은 급하게 제동을 해야 되는 경우에 간단하게 버튼만 누르면은 빠르게 제품이 작동을 멈추는 그런 기능입니다.
아, 재시동 방지 기능은 어, 배터리가 이제 방전이 됐을 때 어, 배터리를 이제 교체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스위치가 on 되어 있는 상태에서 배터리를 꽂게 되면 기계가 돌아가게 되는데, 재시동 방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배터리가 꽂아져도 이제 돌아가진 않죠. 완전 좋죠. <laughs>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꼭 필요할 때 그 자리에 없거든요. 꼭 찾으러 가야 돼요. 그런데 다 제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것만큼 편리한 게 없죠. 제자리에 있는 액세서리를 꺼내서 톱날을 간다든지 아니면 펜스를 장착한다든지 푸시 스틱으로 민다든지 다 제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 점이 좋았습니다. 공방에서 작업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현장에서 목수로 활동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창고나 농막에서 사용하기에도 적합한 제품입니다. 배터리다 보니까 전기가 필요 없으니까 이동하기 좋고 또 어디든지 놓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강력함과 정교함의 극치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공간 디자이너 조창현이었습니다.